어, 안녕하세요. 저는 서승주고요. 어, 나이는 서른네 살이고 많이 젊어 보이죠. <laughs> 네, 성수동에 직장이 있고 직장에서 가까운 집에 살고 있습니다. 제일 큰 이유는 제가 여태까지 직장을 좀 많이 옮겼었는데 전부 교통이 엄청 불편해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이상 걸리는 거리를 다 다녔어요, 회사를. 그랬더니 이번에는 진짜 걸어서 다니는 회사를 다니겠다 해서 성수동 쪽에 이제 자리를 잡게 됐어요. 진짜 나이가 드니까 <laughs> 일찍도 못 일어나겠더라고요. 성수동 와서 가장 놀란 게 일단 제가 살고 있는 동네는 엄청 발전되고 막 카페거리 사람 많고 이런데 조금만 걸어서 가면은 제가 살던 용인 그 동네 같은 시골 같은 동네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과거랑 미래랑 공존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신기하고 좋았어요. 저 이가, 이 문장, 이 질문이 가장 어려워가지고 제가 옛날에 분당 살았었거든요. 초등학교 때. 그때는 제가 거의 골목 대장이었어요. 이제 놀이터 가면은 애들 막 통솔해서 같이 <laughs> 놀고 그런 기억 생각해보면은 그런 거는 이제 동네나 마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빌라에 살고 있거든요. 이제 근데 옆방 사람 얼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런 정도로 이제 동네나 마을의 의미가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저한테. <laughs> 어, 고양이 오타쿠입니다. 이름은 루루고요. 네, 조금 있으면 이제 열 살 되는 중년 고양이에요, 지금. 그리고 한 그 고양이가 한 두 달쯤 됐을 때 제가 인터넷에서 보다가 이제 그 고양이의 엄마가 길고양인데 피부병에 걸려서 이제 엄마 젖도 못 먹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데려오기로 했어요. 완전 어렸을 때는 저도 잘 몰라서 고양이가 무서운 동물인 줄 알았어요. 막 눈 막 이렇게 생기고 막 그렇잖아요. 막 할킬 것 같고. 근데 어, 되게 우연한 기회에 되게 가까이서 고양이를 본 적이 있거든요. 너무 이쁘게 생긴 거예요. 그때부터 관심이 생겨가지고. 그리고 고양이 하는 행동들이 어, 개가 하는 실수는 진짜 실수인데 고양이가 하는 실수는 고의라는 말이 있거든요. 아까 제가 보는 앞에서 저를 쳐다보면서 물건을 이렇게 떨어뜨려요. 일부러. 근데 그게 또 매력이더라고요. <laughs> 지금 원래 살던 용인에서는 시골인데도 고양이, 길고양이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막 한두 마리 정도 이제 지나가는 수준이었는데 이제 성수동에 와서 동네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거의 곳곳마다 골목에 고양이가 있는 거예요, 길고양이가. 그리고 이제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사람 경계를 거의 안 하고 그냥 제가 이렇게 지나가면 앉아있고 자고 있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어, 성수동 길고양이 뭔가 특이하, 특별하다? 이런 걸 느낀 것 같아요. 사람을 좀 경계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고양이들이. 사람을 좀 좋아하는 길고양이 같은 경우는 잘못 걸렸다가 또 학대를 당할 수도 있으니까. 동물학대는 동물학대에서 끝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이제 본인이 자기보다 약한 생물을 학대하는 거에 이제 희열을 느끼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는 이제 사람까지 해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애초에 동물을 학대를 했을 때, 어, 좀 강하게 처벌을 한다면 나중에 더 큰 일은 안 벌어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반려동물이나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아직 법적으로는 소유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 법이 빨리 개정이 돼서 동물을 학대해도 사람을 이제 해한 것처럼 같은 형벌을 좀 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고양이에 대한 편견이 약간 있으신 것 같고요. 제 생각에 고양이가 시끄럽다고 하는 거는 이제 발정기가 돼서 이제 짝을 찾으면서 우는 경우인데, 그 경우에는 이제 동물병원에서 엔티알이라고 이제 무료로 이제 중성화 수술 시켜주는 그런 제도가 있어서 그걸로 해결이 좀 가능할 것 같고, 그다음에 고양이, 길고양이들 먹으라고 밥이랑 물을 올려놓는 거를 싫다고도 막 치우는 사람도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그거라도 먹지 않으면 길고양이들은 쓰레기통을 뒤지거든요. 그래서 그 쓰레기통을 뒤지면서 거리가 더 지저분해져요. 차라리 그냥 밥을 이렇게 주는 게 나은데 그거를 이해를 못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모든 사람들이 고양이를 좋아할 거라는 기대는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개를 좋아하는 사람이 개를 또 안 좋아하는 사람이 또 있잖아요. 고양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고양이가 개보다 더 인간 친화적이지 않다는 이유로 더 사람들에게 왜곡된 시선으로 바라봐지는 것 같아요. 음. 고양이 한 마리가 딱 있고 사람이랑 같이 뭐 하이파이브를 한다든가 되게 특이하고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거에서 사람들이 어, 되게, 되게 특이하다, 못 보던 거네. 그래서 그러면서 관심을 가지고, 고양이섬 같은 경우는 아예 관광지로 발전을 시킨 거잖아요. 작정을 하고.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 하나는 우연이고 하나는 이제 의도적인 거긴 하지만 두 가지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